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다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일단 통화상품에 대해서 간략하게 짚고 넘어갔으면 합니다. 네, 우리가 지금 사회선물하면서 여러 가지 종목들을 거래를 하는데 일단 지수상품들 위주로 하시는 분들이 아마 가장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선물이라는 거는 현물이 있는 것에서 파생된 게 바로 선물이란 말이죠. 선물 시장에 대해서 우리가 이 상품에 대해서 이해를 하려고 하면 당연히 그 현물 시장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이제 통화 상품인데요. 그러니까 통화 상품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여기에서 거래를 하고 있는 통화 상품들에서 이제 기본이 되는 게 바로 FX 마진 트레이딩이거든요. 거기 FX 마진 트레이딩은 기본적으로 6개국 통화, 8개국 통화를 가지고 거래를 해요. 그 중에 이제 가장 거래가 많은, 쉽게 생각하시면 그냥 무조건 달러 베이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통화상품에서는 가장 많이 거래하는 게 뭐가 있냐면은, 자, 일단 통화상품의 구성. 첫 번째가 바로 유로죠. 두 번째 파운드, 세 번째 엔화. 요 세 가지만 일단은 아시면 됩니다. 요 세 가지만요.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변동성도 가장 많고 하는 요 종목들은 요 바로 세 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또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는 건 뭐냐면은 달러 베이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로를 사고 USD를 파는 상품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내가 유로 USD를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면 유로가 가만히 있고 싶어도 달러가 막 떨어지게 되면 상대적으로 유로 USD 상품은 상방으로 이제 치고 올라갑니다. 달러가 떨어지게 되면 유로 USD 상품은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지금 우리가 선물 거래에서 하는 모든 통화 상품들은 달러 지수에 굉장히 민감하게 영향을 받죠. 왜냐하면 전부 다 달러 베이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지금 세 가지 상품만을 보더라도 당연히 여기에다가 달러 지수 가장 많이 거래하는 건 유로인데, 그 다음에 이제 파운드, 엔화, 달러 인덱스까지, 그러니까 총 네 가지 통화를 보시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에서 우리가 조금 한번 이제 기본적인 거를 한 번 더 보고 갈 텐데, 선물 증거금. 일단 증거금을 먼저 한번 볼까요? 네, 증거금 여기 통화를 찍어 보시게 되면 유로 FX 유지 증거금은 2300불. 그러니까 이걸 내가 들어갔는데 2300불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 오버나이트을 못 들어간다는 얘기죠. 쉽게 얘기하면은. 예, 그리고 여기서 요걸 한번 볼까요? 선물 상품 명세 요걸 한번 볼게요. 자, 유로 FX 거래 단위가 기본적으로 12만 5천 유로죠. 기본 단위가 원래 12만 5천 유로인데, 원래는 저 12만 5천 유로짜리를 우리가 12만 5천 유로를 다 내고 거래를 해야 되는데, 선물에는 이게 leveraging이라는 게 있죠. 방금 전에 우리가 지금 봤었던 위탁증거금 2530달러만 내면 12만 5천 유로짜리의 상품을 우리가 거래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leveraging이라는 건 뭐냐면 지렛대라는 것이거든요. leveraging은 내가 한 뼘만 내려가도 반대편은 이만큼 올라가죠. 그걸 이제 leveraging이라고 하는 것인데, 예를 들면 leveraging이 55배라고 하면 55%의 내 기대 수익이 산출이 될 수가 있겠죠. 물론 그 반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로가 1%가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내 손실은 55%의 손실이 되겠죠. 아, 그러면은 거래는 대체 뭘 보고 해야 됩니까? 뭐 기본적인 어떤 기술적인 분석들은 여러분들 차트 공부하시면서 다들 나름대로 개개인이 공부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기술적인 부분은 일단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서 그러면은 이제 유로를 볼 때 대체 뭘 봐야 되느냐? 당연히 이제 달러를 봐야 되고요. 그러니까 유로가 올라갈 수 있을지 아니면 떨어질 수 있을지, 아니면은 유로는 가만히 있고 싶지만 달러가 올라갈 수 있을지 아니면 내려갈 수 있을지. 그러니까 유럽과 유로 USD 거래를 하려고 하면 유럽 ECB와 미국 Fed에서의 통화정책의 방향성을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통화정책에 대한 방향성, 긴축이냐 완화냐, 요걸 보셔야 돼요. 긴축이면 당연히 올라가고요. 완화면은 당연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그 유동성 완화 혹은 뭐 양적 완화, 그러니까 무조건 완화 뭐 이런 얘기가 들어가잖아. 그럼 무조건 이거 그 통화는 내린다는 얘기예요. 반대로 어떤 긴축, 뭐 금리를 올린다, 그러니까 좀 안 좋은 타이트하게 조인 듯한 그런 말이 나오면 그 통화는 무조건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봐야 될 거는 얘네들이 이제 어떤 통화정책, 그러니까 이거를 정하려고 하면 얘네들이 이제 참고를 하는 것들이 있어요. 얘네들이 참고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물가지수, 그리고 거시경제지표. 이 물가지수가 올라가게 되면은 시장에 돈이 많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럼 긴축으로서의 가능성이 높아지겠지. 그리고 요 거시경제지표가 만약에 좀 좋게 나온다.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게 통화상품 거래를 하시려고 하면은 어떤 기술적인 분석도 중요하지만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거라고 보고, 오늘 같은 날은 일단 통화상품에 대한 어떤 기본 개념들을 이렇게 한번 잡고 가려고 하고 있어요. 나머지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유로는 여기 유럽 ECB라고 하는 요 유럽 중앙은행의 요걸 봐야 되고요. 물가지수는 이제 유럽에 속해 있는 모든 국가들을 봐야 되겠죠. 거시경제 지표 같은 경우는 이제 유럽에서 경제 규모로 1위가 이제 바로 독일이거든요. 그래서 요 독일의 지표들을 잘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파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유럽과는 다른 경우로 영국 중앙은행의 이제 BOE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미국의 이건 똑같아요. 그러니까 미국의 통화정책은 다 똑같이 봐줘야 돼요. 그러니까 모든 통화상품 거래를 함에 있어서 미국의 어떤 그 경제 지표라든가 물가지수라든가 이런 것들은 뭐 다 똑같이 봐줘야 됩니다. 대신에 요 파운드는 독일이 아닌 이제 영국 쪽에 좀 집중을 하면 되겠죠. 영국의 이제 경제 지표. 그리고 영국은 또 다른 이제 하나를 더 봐야 되는 게 영국의 브렉시트 상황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 요 상황 자체가 브렉시트 때문에 만약에 불안정하다. 특히나 no deal 브렉시트라고 하고 있죠. 혹은 상황이 불안정. 무조건 하방으로 얘네는 이제 압박을 받게 돼요. 국가의 정국 자체가 많이 불안정하게 되면은 그러니까 그 나라에서 자금 자체가 많이 빠져나가게 돼요. 주식시장도 마찬가지고. 자, 엔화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엔화는 뭐 기본적으로 BOJ 그리고 미국의 Fed 통화정책 당연히 이것도 똑같이 봐줘야 돼요. 그 다음에 봐줘야 되는 건 물가지수도 똑같고요. 3대 물가지수라고 하는 건 첫 번째가 이제 GDP 물가지수고요. 그리고 소비자 물가지수, 세 번째가 PCE 가격지수. 그러니까 사실 저 3대 물가지수 하면은 PCE보다는 핵심 PCE 가격지수, 뭐 핵심이라고도 하고 근원이라고도 하는데 뭐 다 똑같은 말입니다. 근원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변동성이 큰 상품들 제외한 물가지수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안정성을 보여주는 지표거든요. 여기에서 하나 더 추가로 봐줘야 되는 게 뭐냐, 바로 안전자산으로서의 가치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유로랑 파운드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현재 상태로는 안전자산이라고 보기가 어렵고요. 통화상품 중엔 유일하게 이제 엔화랑 프랑 정도, 요 정도도 이제 안전자산이라고 보는데 사실 엔화가 자산으로서는 의미가 더 강합니다.
자, 일단 선물 쪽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하도록 하고요. 오늘 뭐 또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저희 뭐 매니저님한테 요청을 해주시면 같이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